안녕하세요. 킹덤 스토리텔러입니다. 본 컨텐츠는 청장년을 위한 킹덤 스토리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28화 사마리아로 확장된 하나님 나라를 안내할 스피커는 윤웅열 목사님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예루살렘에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 끝으로 퍼져갈 것임을 말씀했습니다. 성령 강림 이후 사도들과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예루살렘에서 먼저 복음을 전파하고 이적을 행했습니다. 비록 복음 전파로 인해 사도들은 투옥되기도 했고 심지어 스데반은 순교했습니다. 교회 전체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박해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사마리아로 확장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던 사도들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끝까지 지켰지만 예루살렘 교회의 많은 사람이 각 지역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막연히 피신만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도 각 지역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대사명을 오롯이 순종한 것입니다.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난을 받아 흩어진 사람 중에 빌립도 있었습니다. 그는 7 일꾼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멸망 후 혈통으로나 종교적으로 혼잡한 곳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의 성전에서 예배 드렸습니다. 이로 인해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에겐 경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빌립은 차별하지 않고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빌립에게는 사마리아 사람들도 차별 없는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들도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빌립의 헌신으로 사마리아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빌립의 말을 잘 들었고 잘 따랐습니다. 이렇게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잘 듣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기본적으로 복음을 들음으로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빌립의 복음 전파에는 여러 표적이 따랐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들이 회복되었습니다. 이런 표적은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복음을 전파하시며 축귀하셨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신 후로는 제자들을 통해 이러한 표적이 나타났는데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에 임한 것입니다. 물론 이 같은 표적은 복음의 증거이지 복음 그 자체는 아닙니다. 표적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표적은 사마리아인들이 복음 말씀을 듣게 하는 수단이었습니다. 표적은 믿음을 보조하지 결코 믿음의 대상이 될 순 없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표적을 보고 복음의 말씀을 받았고 그 결과 그곳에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사마리아인들과 유대인들은 서로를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마리아인들은 유대 예루살렘에서 온 빌립이 전하는 복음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은 이처럼 민족 간의 갈등을 뛰어넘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 복음은 어떤 차별과 편견조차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단지 기쁨이 가득할 뿐입니다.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 중에 시몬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시몬은 마술사입니다. 구체적으로 그가 한 마술이 언급되진 않습니다. 아마도 그는 속임수를 통해 사람들의 돈을 뜯어내던 사기꾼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를 큰 자라고 부르며 사람들 위에 서고자 했습니다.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이 그의 현란한 사술에 놀라며 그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큰 자로 인정하고 따랐습니다. 그러던 차에 빌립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사마리아 땅에 전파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시몬보다 더 컸고 그의 마술보다 더 놀라웠습니다. 시몬은 복음의 큰 능력을 보고 오히려 그 자신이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 복음의 능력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가늠하기조차 어려울 만큼 큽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의 말 혹은 눈속임에 주목하거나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초연할 수 있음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특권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오직 복음을 듣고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전진합니다. 비록 스데반의 순교 과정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가 고난받고 성도들이 흩어졌지만 그들을 통해 복음이 더 전파되었습니다. 전도자 빌립은 유대인들이 경멸하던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파했고 그 결과 많은 사마리아인이 복음을 듣고 믿고 기뻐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전화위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 전진합니다. 우리도 세상이 주는 기쁨 혹은 가치에 미혹되지 말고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욱 헌신하는 청취자 여러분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킹덤 스토리텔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